오늘은 구독자분이 알려줘서 알게 된 제품이고 꼭 좀 리뷰해달라고 요청이 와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모바글로브라는 제품이고 2003년에 설립된 미국 브랜드입니다. 인트로에서도 보셨겠지만 구매하기 전에 저도 보자마자 너무 신기해서 구매했던 제품이고 따로 배터리나 전원 케이블 필요 없이 순수 지구 자기장과 주변 조명만으로 회전하는 지구본입니다. 충전도 필요 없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작동 방식과 실제로 회전하는 모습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원래 해외 브랜드라 직구로 구매를 해야 되지만 다행히 현재 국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했고 당일 발송도 되더라고요. 저도 구매하자마자 다음날 바로 제품 받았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세 가지 사이즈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공식몰만큼은 아니지만 국내 판매처에서도 꽤 여러가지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비정상적인 가격으로 판매하는 곳이 워낙 많다 보니 가격을 잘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러 가격 기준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판매 중인 업체 하나 제가 찾아서 거기만 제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제품 사이즈는 4.5인치, 6인치, 8.5인치 세 가지인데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4.5인치고 손바닥에 꽉 차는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데스크 위에 올려놓는다면 이 사이즈가 딱 적당해 보여요. 제품 구매 시 3개의 봉으로 설계된 아크릴 받침대는 기본 제공을 해주는데 받침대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궁금해서 추가로 몇 개 더 구매도 해봤습니다. 이게 아크릴 원형 받침대고 이거는 크리스탈 고급 사각 받침대고요. 3개의 봉으로 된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아크릴이라 가볍고 스크래치에 취약할 수 있어서 크리스탈 받침대가 저는 좀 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무게도 엄청 묵직하고 우드 받침대도 있으니 이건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구본도 다양한 종류가 존재하는데 저는 가장 기본 지구본이지만 세계 지도, 별자리, 다양한 행성이나 예술작품 그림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구름 이미지가 있는 지구본이 가장 무난한데 화성이나 달도 꽤 괜찮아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그럼 이 모바글로브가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까요? 모바글로브는 총 2개의 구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겉표면을 감싸고 있는 투명한 외부 구체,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부 구체. 이 내부 구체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회전하는 방식이에요. 즉 각각 개별적으로 움직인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으면 외부 구체만 움직이다 보니 내부 구체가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외부 구체와 내부 구체 사이에는 약 2에서 3mm의 특수한 액체로 채워져 있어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회전되는 느낌을 자세히 보면 엄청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버벅거리거나 뚝뚝 끊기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내부 구체 안에는 태양 전지와 자석을 활용한 장치가 들어있는데 안쪽에 구를 통해 들어오는 소량의 빛을 전류로 전환을 하면서 이 전류를 이용해 자기장과 중력에 의해 모바글로브가 회전하는 방식이고요. 뭐 이론적으로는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는 되지만 실제 눈으로 보면 꽤나 신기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회전 속도는 조명의 밝기, 지구의 자기장에 의해서 조금씩 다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사용하다 보면 회전하는 속도가 조금씩 다릅니다. 사실상 전선도 필요 없고 배터리도 필요 없고 충전도 필요 없는 오직 빛 하나만으로 스스로 회전하는 지구본인 거죠. 이 설계에 대해서는 특허까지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원래는 태양빛에 반응해 회전하는 방식이지만 일반적인 조명으로도 충분히 회전이 되고 빛의 밝기에 따라서 더 빠르게 회전되는 느낌입니다. 완전 어두운 공간이 아니라면 웬만해서는 아주 천천히 회전은 계속하는 것 같았고 밝은 조명 아래에서는 그것보다는 더 빠른 회전 속도를 보여줬고요. 빛의 밝기에 따라서 회전하다가 가끔씩 잠깐 멈추기는 하는데 곧 다시 회전합니다. 제가 조명 밝기에 따른 회전 속도를 배속 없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충분한 조명의 밝기가 있어야 회전이 되는 방식이고 조명보다는 태양빛이 좀 더 빠르게 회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나 모니터, TV 근처는 가급적이면 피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많은 양의 자기장이 발생할 수 있어서 모바글로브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치하다 보면 빛이 충분히 있는데도 회전이 안 되는 위치가 있더라고요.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자기장 영향이 없는 곳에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아쉬운 부분은 쉐입 자체가 구 형태이다 보니 외부 구체 접합 라인이랑 그래픽 이미지 경계 라인이 있다는 건데 솔직히 둘 다 완전 가까이에서 자세히 봐야 보이는 부분이라 크게 거슬리는 부분은 아니었고 외부 구체 접합 라인 표면도 완전 매끄럽게 마감을 해서 거의 티가 나지 않습니다. 워낙 제가 독특하고 신기한 제품을 자주 소개하다 보니 이렇게 또 재밌는 제품을 구매해서 소개를 해봤고 이 제품의 경우 4.5인치 기준 약 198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제가 구매한 국내 판매처에서는 29만원에 판매하고 있었고요. 현재 환율 기준 이 정도면 배송비 관세 감안했을 때 꽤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 그리고 제품 종류에 따라서 조금 더 비싼 제품도 있고 더 큰 사이즈는 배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4.5인치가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보입니다. 제품 가격 자체는 당연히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을 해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공중부양 제품도 예전에 소개했었지만 그것 다음으로 꽤 만족하는 인테리어 오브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품 구매 시 실용성을 무조건 따지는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인테리어 오브제, 피규어, 장식용품 이런 거를 구매를 하면서 실용성을 따지면서 구매하지는 않잖아요. 즉 각자 가치를 어디에 두고 구매를 하는지, 그 가치에 얼마나 투자할 수 있는지 판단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말고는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았고 퀄리티는 확실히 좋습니다. 오래된 브랜드고 미국 브랜드라. 초기 불량이면 교환도 가능하다고 하니 작은 기포나 액체가 새는 곳은 없는지 확인하면 좋고요. 혹시라도 신기한 제품이나 독특한 제품 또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확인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구매해볼게요. 최근 공중부양 불타는 돌, 이 제품을 발견을 했는데 고민 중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